웨이브 가입했으니 4K로 봐야지. 최고 화질? 응? 최고 화질아 고마워. 4K 돈 내고 FHD로 봤어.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제가 언제쯤 한 번은 해야겠다고 생각한 컨텐츠를 진행하는 날이에요. 왜 이렇게 됐냐면 꾸준히 많은 구독자분들이 OTT 서비스의 장단점 그리고 화질에 대한 컨텐츠를 만들어 달라는 댓글들이 몇 년간 되게 많았었거든요. 더 정확히 말하자면 국내 OTT의 화질이 떨어진다고 그것에 대해 다뤄달라는 이야기가 되게 많았었죠. 그때는 사실 크게 관심이 없었는데 날이 가면 갈수록 이것에 대한 문의가 되게 많았고 실제로 어떠한 이슈가 있나 싶기도 했고, 제가 화질에 대한 완전한 전문가는 아니긴 하지만 특히 저희 와이프가 영화 보는 것을 되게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은 거의 반반씩 모든 서비스를 현재 결제해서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구독 중인 게 넷플릭스, 왓챠, 웨이브, 애플 TV 플러스, 디즈니 플러스, 쿠팡 TV, 아무튼 한국에 서비스 중인 OTT는 거의 다 가입을 한 상태이고요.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실제로 체감한 경험 그리고 컨텐츠를 위해 조금 더 공부한 결과를 갖고 이 7개 OTT의 화질과 서비스 테스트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조금 부가적인 이야기를 하자면 최근에 FHD야 너무 당연시 되어 왔고 TV 그리고 모니터도 이제는 4K가 기본으로 되어가고 있는 시대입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만 보더라도 FHD 해상도는 이제는 또 잘 찾아보기 어렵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봐야 될 게 과연 양질의 4K 서비스를 제공 중인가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봤습니다. 참고로 화질을 판단할 때는 세 가지의 기준이 있습니다. 크게 봐서 해상도, 프레임, bitrate 이렇게 있죠. 이 중에서 프레임 같은 경우 처음에 촬영할 때 이미 결정이 되니까 이것은 제외하도록 하고, 해상도는 흔히 말해 크기라고 보면 쉽습니다. 예를 들어 HD, FHD, 4K, 8K 이런 거 말이죠. 다음으로 bitrate는 초당 처리하는 데이터의 크기를 의미해요. 아주 쉽게 비유해서 그림이라고 치잖아요. 그럼 해상도 같은 경우 도화지의 크기로 볼 수 있고 bitrate는 거기에 들어가는 물감의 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해상도, 그러니까 프레임이 높아진다면 자연스럽게 bitrate가 오르기 마련이고, 지금 당장 우리가 보고 있는 유튜브에서 권장하는 업로드 그리고 해상도에 따른 bitrate를 보잖아요. 일반 4K의 30프레임 기준으로 본다면 35에서 45메가비트 per second이고 60프레임 기준으로 53에서 68메가비트 per second가 적당하다고 표기가 되어 있죠. 그렇다 보니 4K가 적혀있다고 해서 단순히 4K를 제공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 이 해상도가 높아짐에 따라 bitrate도 그만큼 높아져야, 그러니까 도화지의 물감이 그만큼 채워져야 제대로 된 서비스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더 쉽게 이야기하자면 도화지는 커지는데 물감의 양은 동일하다면 더 흐려지겠죠, 당연히. 아무튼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유선으로 KT 인터넷 모뎀에 바로 연결해서 테스트를 해봤고, 그리고 OTT별로 실제 bitrate나 해상도를 좀 보기 힘들어서 찾아보니까 애플TV를 개발자 모드로 쓰면 가능하다 해서 요것, 그리고 삼성 4K 모니터 기준으로 간단히 테스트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살펴볼 OTT는 넷플릭스입니다. 요거는 큰 이견 없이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OTT이기도 하고, 물론 아쉬운 점도 많지만 결국 돌아 돌아서 넷플릭스로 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아무리 아쉽다고 하더라도 볼만한 게 가장 많은 것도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예전부터 이 넷플릭스는 가변 bitrate에 관한 꾸준한 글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날이 가면 갈수록 아까 전에 말했던 해상도보다 물감을 채워주는 bitrate가 떨어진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죠. 근데 많은 분들이 겪으셨겠지만 화질이 달라지는 거는 뭐 인터넷 상태에 따라서 저화질이 됐다가 고화질이 됐다가 하는 것은 이미 많은 분들이 겪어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가 테스트한 결과를 봤을 때 4K 드라마 원피스를 재생했을 때 평균적으로 23Mbps 나왔습니다. 최근에 나온 마스크걸을 봤을 때 12Mbps로 조금 낮기는 했어요. DP2는 평균 한 19 정도 나올 정도로 대체로 넷플릭스에서 오리지널 컨텐츠는 bitrate가 좀 많이 나오는 편이긴 하더라고요. FHD로 재생했을 때 컨텐츠마다 조금씩 다르긴 했거든요. 보통 6메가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2메가 후반대가 나오는 경우, 이렇게 컨텐츠마다 좀 다양하게 존재했습니다. 즉 같은 해상도의 같은 OTT라도 그 안에서도 bitrate가 좀 다를 수 있다는 것이죠. 왜냐면 동일한 제작사에서 납품을 받는 게 아니니까요. 또 넷플릭스에서도 평균적인 가이드가 존재했습니다. 이것도 보면 예전에는 4K 시청을 하려면 권장 인터넷 속도가 25Mbps 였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니까 15Mbps 로 하향된 것으로 보입니다. 뭐 요 결과로 봤을 때 예전에 비해 bitrate가 뭐 4K라고 하기에 조금 낮긴 하지만 그래도 실질적으로 경험한 부분에서는 뭐 4K HDR이라든지 돌비 비전이라든지 제대로 지원하는 것은 그나마 넷플릭스가 가장 나은 수준이에요. 게다가 4K 컨텐츠도 꽤 많고요. 가격 같은 경우 4K 컨텐츠를 보기 위해서는 최소 프리미엄, 그러니까 월 17,000원을 결제해야 되는데 OTT 서비스 중에서는 조금 비싼 편에 속했습니다. 다음은 왓챠입니다. 왓챠는 인터넷에서 봐도 이러한 걸로 유명하죠. 대체 이건 왜 없냐? 아니 근데 이거는 왜 있음? 뭐 막상 대작 영화는 없으면서 독립영화나 애니, 뭐 일드 이런 거는 많아서 진짜 컨텐츠 매니아들이 아니라면 굳이라고 생각되는 OTT 서비스이기도 해요. 우리의 목적인 4K로 보기 위해서는 최소 프리미엄, 그러니까 12,900원을 결제해야 되거든요. 엄청난 컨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앱도 구리기 때문에 매년 가면 갈수록 가장 애매한 OTT 서비스였습니다. 그래도 뭐 HDR10 플러스를 지원하기도 하고 3년 전부터 돌비 비전을 지원하기도 시작했고 화질도 가면 갈수록 조금씩 증가하긴 하더라고요. 예를 들어 4K 영상을 재생했을 때 bitrate도 한 12메가 정도로 넷플릭스만큼은 아니지만 예전, 그러니까 1, 2년 전에 비해서는 상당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FHD를 재생했을 때도 다른 OTT 서비스와 뭐 비슷한 정도의 느낌이었고요. 특히 왓챠는 제가 경험했을 때 소스를 이것저것에서 끌어와서인지 영화별로 편차가 좀 많이 존재하는 OTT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관적이지가 않은 듯한 느낌. 다음은 요즘 핫한 그 OTT죠. 디즈니 플러스입니다. 디즈니 플러스는 있잖아요. 생각보다 컨텐츠 수는 넷플릭스에 비해 낮지만 화질이나 경험적인 측면에서는 훨씬 만족감이 좋았던 OTT예요. 예를 들어 아이맥스 화면비도 지원하고, 특히 저는 오디오가, 그것도 마블이나 디즈니 전용 컨텐츠 있잖아요. 거기서만큼은 또 엄청 좋더라고요. 장점이자 단점이라면 디즈니 IP 컨텐츠만 가득하기 때문에 뭐 좋아하는 사람들에게는 최고의 OTT이겠지만 그게 안 맞으면 낭패인 극단적인 그러한 OTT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좋았던 게 뭐냐면 디즈니 플러스 가입하고 이런 마블 있잖아요. 마블 컨텐츠를 처음에 다 볼 수 있어서 와 대박이다 이랬는데 막상 이 컨텐츠를 다 보잖아요. 그럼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그나마 최근에는 스타 오리지널이 추가되면서 조금씩 더 이제 볼만하게 변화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테스트 결과를 봤을 때는 의외였던 게 뭐냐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봤거든요. 요거는 15메가비트 per second 정도 나왔고 무빙도 15 정도가 나왔습니다. 의외로 FHD는 9메가비트 per second가 나올 정도로 다른 OTT에 비해 FHD 화질은 가장 좋았습니다. 그래서 약간 충격적이었던 건 디즈니 플러스도 넷플릭스에 비해 화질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bitrate는 또 4K에서는 조금 더 낮더라고요. 디즈니 플러스는 4K 컨텐츠를 제대로 즐기기 위한 권장 속도를 25메가비트 per second로 제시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비교해보면 똑같이 25였다가 15로 하향된 이제 넷플릭스에 비해 높은 권장 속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즈니도 좋은 게 뭐 4K에 HDR10에 돌비 애트모스 이런 걸 다 지원하다 보니까 전체적인 경험에서 더 좋다라고 느껴졌나요? 가격은 현재 9,900원 한 종류로만 원래 있었는데 2023년 11월 1일 이후 신규 가입자부터는 4K 시청을 위해서는 월 13,900원짜리 요금제를 써야 되고 기존 가격인 9,900원 요금제는 최대 FHD까지만 제공한다고 해요. 자, 다음으로는 티빙입니다. 토종 OTT 중에서는 가장 높은 점유율을 갖고 있는 것이 티빙. 정확히는 뭐 저번 달까지긴 하지만 CJ 컨텐츠들이 티빙에 워낙 많다 보니까 저도 오래전부터 구독해서 오랫동안 보고 있는 서비스 중 하나입니다. 얘도 근데 할 말이 많은 게 뭐냐면 예전에는 진짜 화질이 너무 구렸어요. 아니 화질도 화질이지만 앱도 너무 느리고 별로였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1년 전에 비해 지금은 진짜 진짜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게다가 또 특이점이 뭐냐면 파라마운트 플러스 컨텐츠도 티빙에 들어왔고요. 이것이 들어오면서 화질에 대한 변화가 꽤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4K 컨텐츠 미션 임파서블 폴아웃 같은 것을 재생했을 때 한 15메가비트 per second가 나왔고 헤어질 결심은 좀 처참하게 4메가 정도 나왔는데 솔직히 이 정도라면 4K라고 볼 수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의외로 대체로 보자면 이제 파라마운트 플러스의 화질이 대체로 좋은 편이었고 티빙 오리지널은 생각보다 조금 편차가 존재했습니다. 근데 의외로 FHD는 최강야구로 넷플릭스와 한번 비교를 해봤었는데 최강야구는 넷플릭스보다 티빙이 더 좋았어요. 아무튼 하도 서비스 뭐 질에 대해서 욕을 먹어서인지 처음보다는 엄청 개선 중이고 그것이 좀 눈에 보이는 게 티빙이다 라고 볼 수 있고, 요금은 4K 화질의 일부 콘텐츠인데 월 13,900원으로 웨이브와 동일한 가격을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애플TV 플러스입니다. 요거는 한국에 처음 서비스가 시작되었을 때는 화질은 그냥 원탑이었어요. 특히 파친코 처음 나왔을 때 보면 화질은 진짜 좋았고 요게 화질이 좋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아무도 이견이 없기도 했었죠. 그만큼 애플TV 플러스는 화질은 누가 봐도 그냥 원탑일 정도로 되게 좋다. 애플 TV에 있는 것도 4K에 돌비 비전에 돌비 애트모스에 그냥 화질엔 진심인 OTT였고요. 4K 컨텐츠를 몇 개 재생해 봤을 때도 대체로 20메가비트 per second의 중반대로 압도적으로 bitrate가 가장 높았습니다. 단점이라면 네트워크 상태가 좋지 못하다면 로딩이 좀 중간중간에 심하게 걸린다라는 단점이 존재하긴 했지만요. 그래서 대체로 화질이나 제작 퀄리티에서 관해서는 진짜 애플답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진짜 퀄리티에 엄청 신경을 쓴다라는 게 애플TV 플러스였는데 최대 단점이라면 볼만한 컨텐츠가 없다는 것. 애플TV는 지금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 게 뭐냐면 한국에서 런칭을 했다면 한국 컨텐츠가 또 중요하잖아요. 작년에 나왔던 파친코가 인기 컨텐츠에 아직까지 3위고요. 닥터브레인 이런 것도 아직까지 <laughs> 올라와 있어요. 그러니까 심각할 정도로 컨텐츠가 없기도 하고 개인적으로 애플TV 플러스는 자막도 크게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대신 요금은 6,500원으로 저렴한 편이었고, 게다가 애플 기기를 구입한다면 3개월로 무료로 주거나 뭐 6개월로 무료로 주거나 간혹 혜택이 좀 많은 이제 OTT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요금 체계에서도 디즈니처럼 뭐 요금에 따라 화질에 대한 변화가 없다는 것도 가장 마음에 들지만 문제는 컨텐츠가 부족하다는 게 애플 TV의 강력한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컨텐츠가 넷플릭스급 되잖아요? 그럼 거의 원탑일걸요? 다음은 웨이브입니다. 아마 국산 OTT 중 사람들에게 가장 많이 익숙한 프로그램 중에 하나이죠. 왜냐면 지상파 컨텐츠가 가장 많기도 하고 무한도전이나 옛날 드라마 같은 추억의 컨텐츠들도 많으니까요. 그래서 사실 이제 컨텐츠가 가장 많이 존재하는 게 웨이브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웨이브의 가장 큰 불만이라면 애플 TV와 완전 반대로 볼 수 있을 정도로 화질에 있어서는 굉장히 불만족스러웠습니다. 요즘은 그나마 많이 나아졌긴 한데 예전에 보면 화질이 뭉개지는 케이스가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예전부터 웨이브 화질에 대한 악평도 많기도 했고 그래도 꾸준히 개선하려는 노력은 보였습니다. 예를 들어 2022년 1월 돌비 비전과 HDR 컨텐츠를 적용한다는 소식도 들렸고 2023년 1월에는 4K 컨텐츠를 늘린다라는 뉴스 기사도 접할 수 있었죠. 근데 이것도 웃긴 게 뭐냐면 한국에서 가장 많은 컨텐츠를 갖고 있는 웨이브인데 4K를 2023년에 적용한다고. 그나마 늘린다는 게 에올, 헌트 등 뭐 4가지 작품 요걸로 기사를 냈더라고요. 게다가 웨이브가 웃긴 게 뭐냐면 4K 컨텐츠에 대해서는 조금 표현이 애매한 듯 했습니다. 왜냐면 요금표를 보더라도 월 13,900원이 가장 비싼 가격인데 4K가 아닌 최고 화질이라고 애매하게 표현을 해놨어요. 게다가 또 재밌는 게 있거든요. 제가 4K 컨텐츠를 재생해 봤는데 아니 아무래도 4K가 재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비스에 전화해 보니까 하는 답변이 뭐였냐, 4K 컨텐츠는 LG TV, 그것도 웹OS 4.0 이상에서만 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사실상 웨이브에서 4K를 제대로 보려면 최신 LG TV가 아니라면 못 본다는 거예요. 그리고 HDR이나 돌비 비전 컨텐츠도 거의 없기도 하지만 뭐 애초에 이 영상마다 컨텐츠가 어떤 포맷으로 송출 가능한지 표현해주지 않다 보니까 지원하는지 안 하는지도 사실상 알기는 어려웠습니다. 지금부터 하나 볼까요? 그냥 대충 하나 찍어서 봤을 때 아까 전에 봤던 OTT들에 비해서 뭐 4K냐 뭐 돌비 비전이나 돌비 애트모스냐 뭐 그런 표현 하나도 없죠. 상세 정보 가면 나오나?
상세 정보에도 하나도 안 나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FHD 컨텐츠로만 재생할 수 있었는데 FHD에서 bitrate는 생각보다 나쁘진 않았습니다. 다음은 쿠팡플레이. 특히 스포츠 중계 쪽으로는 거의 신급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 게 쿠팡플레이입니다. 사실 뭐 쿠팡플레이는 다른 것보다 조금 더 인기가 높아지는 이유가 뭐냐면 공짜로 느껴지는 게 아마 가장 큰 한몫을 하지 않았나. 그리고 촬영일 기준 어제 기사에서도 이제 국내 OTT 기준 뭐 1위를 등극했다는 기사가 뜨기도 했고요. 대신 쿠팡플레이의 단점이라면 4K 컨텐츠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모두 FHD 컨텐츠까지 재생 가능한 듯해 보였는데 막상 좋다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어렵지만 사실 가격이 모든 것을 용서하는 게 쿠팡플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최근에는 컨텐츠가 점점 더 많이 추가되고 있어요. 어? 쿠팡플레이에 무한도전도 들어가요? 이래서 가성비가 좋아서 국내 1위 하나? 여기까지 국내 서비스 중에 OTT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 사실 테스트를 하면서도 모두 동일한 컨텐츠로 비교를 해보면 좋은데 이것도 OTT별로 좀 이제 겹치는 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나마 완전 1대1 비교로는 어렵지만 외산 OTT는 최소한 화질에 대해서는 크게 이슈가 있진 않잖아요. 그래서 국산 OTT끼리, 즉 웨이브, 왓챠, 티빙, 쿠팡플레이 이렇게 4개 기준으로 그나마 중경삼림 리마스터가 겹쳐서 테스트를 진행해봤습니다. 먼저 4K를 지원하는 티빙과 왓챠의 대결. 티빙은 15Mbps 로 확실히 예전에 비해서는 훨씬 많이 좋아졌다는 티가 났고요. 왓챠는 7Mbps 로 티빙에는 많이 밀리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이게 또 웃긴 게 뭐냐면 4K인데 7Mbps 라고 한다면 이게 4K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늬만 4K라는 거죠. 다음은 4K를 지원하지 않는 웨이브와 쿠팡플레이의 대결. 쿠팡플레이는 4메가, 웨이브는 5메가 정도의 bitrate를 보여줬습니다. 그래도 웨이브가 진짜 조금 더 높은 수치긴 하네요. 뭐 돈을 그만큼 내니까 그만큼은 해줘야죠. 그럼 이 4개를 놓고 봤을 때 티빙, 왓챠, 웨이브, 쿠팡플레이 순으로 볼 수 있었고, 가격 보면 쿠팡플레이는 그렇다 쳐도 웨이브는 진짜 좀 심한 거 아닌가? 아무튼 여기까지가 제가 개인적으로 테스트한 결과 그리고 직접 사용해본 경험 위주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외산 OTT까지 모두 포함해서 보자면 진짜 화질만 놓고 보자면 애플TV 플러스가 수치상 일관적으로 가장 높은 수치를 보여줬고, 의외로 디즈니 플러스가 점점 오리지널 컨텐츠를 늘려가고 있고 화질도 좋은 수준이고 FHD도 타사보다 좋은 수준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넷플릭스. 국산 OTT에 비해 조금 더 좋기는 한데 그래도 가면 갈수록 살짝 화질이 낮아져가는 행보는 살짝 아쉽기는 해요. 그래도 외산 OTT끼리 화질 차이는 생각보다 크지 않아서 결론적으로는 컨텐츠 싸움으로 보이고, 개인적으로 결국 돌아오는 건 컨텐츠가 가장 많고 퀄리티가 그나마 평균적으로 유지되는 넷플릭스가 가장 좋았습니다. 서비스적인 측면에서는 디즈니 플러스는 아직까지 뭐 UI에 대한 불편함, 배속도 안 돼서 서드 파티 앱을 쓰기도 하고, 애플 TV 플러스는 컨텐츠가 또 없고, 그래서 외산 중에서는 넷플릭스의 자리가 시계 굳혀가는 것도 이러한 이유이지 않을까요? 그리고 국산 OTT는 진짜 생각보다 1년 전에 비해서는 진짜 서비스의 화질이 되게 많이 좋아지긴 했다. 요걸 하도 많이 먹어서 그런지. 그래도 아직까지 많은 개선점이 보이긴 했는데 결국 압축 코덱 그리고 스트리밍 기술 차이라서 여기에 더 투자를 해야 더 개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쿠팡플레이는 아직까지 가격이 가장 큰 매력이긴 한데 이제 돈을 조금 더 받더라도 4K 서비스를 지원해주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며 국내에서도 수많은 OTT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고 요것에 따라서도 이제 화질의 차이가 어느 정도 될지 이것도 궁금해 봤었는데, 사실 더 정확하게 테스트를 하면 좋긴 하지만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테스트해본 경험 그리고 실제로 사용한 경험을 위주로 이야기를 해봤는데 뭐 저도 이제 궁금증이 좀 풀렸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영상으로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플TV 산 김에 이거 써야 되는데 이거 이제 어떻게 없애요? 없애는 법 이제 찾아야겠네.